40회 기출어휘 외우기 14번째 시간 명사 206번에서 303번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제가 이 어휘를 정말 열심히 촬영하기로 <laughs> 마음을 먹었으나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바쁜 일로 미루다 미루다가 오늘 또 다시 이렇게 컴퓨터를 켰습니다. 하여튼 저는 이 어휘를 끝까지 끝낼 것이다 라는 거 <laughs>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100개 정도의 명사 어휘에서 좀 압축해서 이런 게 시험 포인트였다 하는 거 위주로 정리를 해봤어요. 여러분들은 물론 내가 정리하지 않은 것조차도 한 번씩 다 보시는 게 좋고 이 엑셀 파일은 어떤 식으로 보는 것이다 라고 강조해서 계속 설명을 해왔습니다. 앞에서부터 계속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파일은 또 제가 어떤 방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 convenience가 아니고요. Consultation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ultation은요, 여러분들 이미 consult가 상담하다 그런 뜻이 있으니까 그 단어에서 알고 있는 단어겠지만 consultation 그러면 이게 이제 상담이라는 뜻이 있죠. 특히 시험에서는 free consultation이라고 해서 뭐 무료 상담 이런 개념으로 시험에 잘 나오는 표현이 됩니다. 두 번째, contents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거는 넘어갈게요. 이제 제가 여기서 표시한 거가 아닌 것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쭉쭉쭉 넘어가고 continental breakfast라는 단어 있는데 요거는요, 그 우리 호텔 가보면 이렇게 좀 뭐 딱 나오는 그런 뭐 빵하고 뭐 이런 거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 된장국만 먹던 사람들이 처음에 적응 못하는 그런 빵, 뭐, 무슨 뭐라고 해야 될까요? 빵에다가 뭐 좀 샐러드 뭐 이런 거, 뭐 커피 뭐 이런 거랑 먹는 그런 대륙식 정찬이라고 하는 이런 느낌, 유럽식 식사, continental breakfast라고 해서 시험에서는 이제 호텔 광고하는 그런 지문에서 요게 이런 게 서비스로 이제 나온다 그러면서 나왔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단어는 continuation. 이거 아니 중요한 거 아닌 거 넘어갈게요. <laughs> 쭉쭉 가서 contract term. 아, 요거는 계약의 조건, 조항 하면서 나오는 단어인데 이 terms라는 게 여러분들은 기간이라는 뜻으로만 익숙하면 안 되고요. 이게 계약 조건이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조건, 조항 할 때 terms and conditions 한꺼번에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 그 계약에는 뭐 이러이러한 조항이 있습니다. 조건, 조항, 우리말로 뭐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 예를 들면 뭐 이 사람은 업무는 여기까지 해당되고 언제까지 뭘 어떻게 끝내준다. 뭐 이게 하나의 일련의 그 어떤 조건인 거죠. 그런 걸 우리는 terms and conditions라고 불러요. contract term, 계약 조건 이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 contractor라는 단어는 우리가 보통 이 단어를 contract가 계약이라고 들어가 있다 보니까 계약자라고만 기억을 하거나 또 사전을 찾아보면 도급업자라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말이 좀 어렵거든요. 실제적으로 시험에서는 일을 맡기는 하청업체가 되는 건데, 예를 들면 제가 인테리어를 해야 돼요. 우리 집이 좀 낡았어. 그래서 인테리어를 좀 해야 되는데, 그랬을 때 인테리어 업체한테 일을 맡기죠. 그럼 인테리어 업체가 와서 뭐 공사를 이렇게 이렇게 담당해서 이렇게 해준다. 그런 계약을 쓰게 되고 그 일을 맡아서 진행하게 됩니다. 이런 게 바로 contractor가 되고요. 파트 7에서 이 개념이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contracts는 계약서. 요거 뭐 중요하지 않고요. contrary라는 단어. contrary는 여러분들이 숙어로 기억을 해주세요. 이게 반대라는 단어인데 on the contrary 그러면 반대로라는 숙어가 되고요. 뭐 part 6에서 대조할 때 많이 쓰는 단어로 나오게 됩니다. 자, contrast도 뜻이 비슷한데 얘는 on the contrast라고 하지 않고요. in contrast라고 불러요. 역시 뭐 대조적으로 이렇게 대조하여 이렇게 나오는 숙어가 되는 거죠. 그 정도 단독으로는 잘 안 나오는 편이에요, 이 단어는. 그 다음 contribution 중요합니다. contribution은 일단은 동사 contribute를 생각해 보시면 기부하다, 그것이 이제 기본적인 뜻인데 투고하다, 원고를 제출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contributor 그러면 이제 뭐 기부자, 기여자, 투고자 이러듯이 contribution 그러면 기여, 기부라는 뜻도 있지만 투고라는 뜻도 있다. 원고를 제출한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onvenience. 이거 뭐 너무나 유명한 표현이죠. 편리함이라는 뜻인데 at your earliest convenience 그래서 뭐 직역해 보자면 당신의 가장 이른 편리함에서. 그럼 이게 뭔 소리냐? 가능한 한 빨리란 말이에요. 좀 빨리 주십시오. 가장 편리한 때라고 공손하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것은 결론적으로 좀 빨리 좀 달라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at your earliest convenience는 기준 자체를 상대방한테 두고 하는 말이긴 하거든요. 네가 가장 이른 편리함으로라는 말은 결론적으로 빨리 좀 주세요라는 <laughs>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파트 7에서 역시 파트 6에서 잘 나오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컨벤션이라는 단어는 우리 컨벤션 센터 그래가지고 회의 센터 할 때 이 단어 많이 쓰죠. 컨벤션 홀 할 때도 쓰고요. 관습 관례라는 뜻도 있고요. 이것이 또 총회 할 때 쓰는 그런 컨벤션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컨벤션 센터 그러면 우리는 회의 센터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onversion이라는 것은 convert라는 동사를 생각해 보시면 convert가 이렇게 바꾸는 거거든요. 바꾸는 거. 그래서 convert는 보통 우리 convertible 그래서 뭐 자동차 이렇게 뚜껑 열리는 거, 뭐 그런 것도 convertible이라고 얘기하지만 conversion은 그런 단어를 연상해 보시면 아, 이게 변환이구나, 전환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opier라고 하죠. 이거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여기는 없어요. 그럼 넘어갈게요. Hooper 쉬운 건 다 뺐습니다. Correspondence. Correspondence는 불가산 명사로 시험에 잘 나와요. 서신이라고 해서 우리 보통 편지 보내는 것 같은 거 그런 게 있는 서신입니다. 서신 왕래라고 해석하기도 하고 그냥 서신이라고 하기도 한다. 가산 불가산이 시험에서 나올 때 요 단어가 correspondent 다음 단어랑 같이 이렇게 보기에 나왔어요. Correspondence는 불가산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시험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In any correspondence with 이런 식으로 나와서 다른 사람과의 어떠한 그런 서신 왕래에서도 뭐 서명을 어떻게 써라 뭐 그런 식의 패턴으로 시험에 나왔는데요. 그때 이제 correspondent라는 게 오답으로 많이 나오는데 얘는 오히려 이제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기 때문에 가산명사다. 셀 수 있다. 그 정도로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corrosion이란 단어 좀 어려워서 집어넣어 보진 않았습니다. 이거는 <laughs> 부식이란 단어인데요. 이렇게 이제 좀 단어는 좀 생소하더라도 별로 시험에 정답이 안 되는 것들은 넘어갔어요. Cost estimate는 중요하죠. 이거는 시간이나 비용에 대한 견적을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estimate이라는 단어가 딱 눈에 들어왔을 때 이런 게 동사의 느낌이 더 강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은 명사로서 견적서, 견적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보통 시간이나 비용에 대한 견적을 하기 때문에 비용에 대한 견적이라고 해서 cost estimate라고 부르는 거고 뭐 시간에 대한 견적을 하려면 당연히 time estimate인데 보통은 시간보다는 비용에 대한 견적을 의뢰하죠. 그 안에 이제 시간이 얼마 걸린다 정도까지 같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드디어 이제 재밌는 게 하나 나왔어요. 암기법이 있습니다. Courier라는 단어가 이게 택배 서비스를 얘기하는 거거든. 여러분들 이제 이 택배 서비스 이게 쉽게 외우는 방법이 없을까봐 예전에 한 친구가 개발을 했던 암기법인데 이 친구가 택배 서비스를 이용했는데 택배 아저씨가 되게 바빴나 봐요. 엘리베이터에다가 그거 택배를 올려놓고 그 해당 층을 누른 다음에 그리고 가버렸대요. 그 택배가 쭉 올라와서 엘리베이터 문이 띵 열리니까 그 안에 이제 들어가 있던 거지. 뭐 그게 실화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친구가 와, 이 택배 서비스는 집 앞에다 배달도 안 해주고 다시는 사용하지 말아야지 그러면서 택배 서비스가 아주 후졌다. 그래서 택배 서비스가 구려. 아, 구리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발음은 courier인데요. Courier 비슷하죠? 발음상. 그래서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외울만한 택배 서비스. By courier 그러면 택배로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ourtesy라는 단어가 파트 5, 6, 6에서 특히 뭐 7에서 잘 나오고요. 요거는 by courtesy of라는 표현을 외워주세요. By courtesy of. Courtesy라는 단어 뜻 자체는 뭐냐면 공손함, 정중함, 호의 이런 뜻이거든. 그러면 예를 들어서 the picture have been reproduced by courtesy of British Museum. 그 뭐 사진들이, 그림들이 재생산이 되었다. 뭐 복제가 된 거죠. 예를 들면. 근데 by courtesy, 누가 누구의 허락으로, 누가 허락해 준 거죠. 그러니까 누구의 호의로 by courtesy of가 되면은 British Museum의 <coughs> 허락으로 복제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사용되는 누구의 허락을 받고 누구의 호의로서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현이 파트 6에서 나온 적이 있습니다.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수업하기 전에 과자 하나를 <laughs> 집 앞에서 파는 뻥튀기를 하나 사 먹었는데 계속 목이 막히네요. 자, 그 다음 courthouse라는 단어가 있어요. 요거는 그닥 중요하지 않아서 제가 뺐고요. Courtyard 뭐 이것도 뭐 그닥 중요. Cover letter는 중요합니다. Cover letter는 이제 보통 이력서 같은 거 이렇게 구인 광고 그런 지문에서 자기소개서라는 개념으로 cover letter 하면서 이제 뭐 이런 것들 제출하십시오. 이력서와 함께 자기소개서 제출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시험에 나와요. Cover letter 하니까 괜히 무슨 커버가 무슨 겉에 덮는 거? 뭐 그렇게 생각을 해서 편지를 덮는 뭔가 보다 이러면 안 되는 거지. 자기소개서라고 합니다. 그 다음 coverage라는 단어 중요한데요. 이것은 보상 범위나 보도라는 뜻인데 요게 또 한 친구가 암기법을 자기 나름대로 개발했다. 그러면서 알려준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강의 듣다가 이거 좀 기발한 자기만의 암기법이 있으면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제가 후사하겠습니다. 되게 기발한 거일 경우에, 별로 기발하지 않으면 이제 무시하고요. <laughs> 한 친구가 코 수술을 자기가 했대요. 근데 자기는 성공적으로 됐는데, 근데 어떤 사람은 코 수술했는데 코가 다 사라졌대요. 복구도 안 되고. 그래서 완전히 코를 버린 거야. 그래서 물론 발음은 coverage입니다만 코버리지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고, 수술을 잘못해서 어떤 이 병원이 보상해 줄 수 있는 범위가 있는데 그 범위를 넘어섰다. 그래서 이 coverage라는 것은 보상 범위라는 뜻도 있어요. 근데 또 그 우리 신문 같은 거에 보도 혹은 보도 범위 이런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신문에 나왔다, 그 사건 사고가, 뭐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보통 뭐 이제 어떤 업체가 제공을 하는데 이 업체는 offer 제공을 해요. coverage를 제공한다. coverage. 근데 어떤 coverage, 미디어, 뭐 media coverage 그러면 이런 보도 같은 걸 뜻하는 건데 medical coverage 그러면 이제 의료 같은 거에 보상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뭐에 대한 보상이냐? Against 예를 들면 무슨 damage. 그럼 뭐 손상에 대한 어떠한 보상 범위를 제공한다. 그런 게 insurance, 어떤 보험 같은 뜻을 갖게 되면서도 사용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coverage는 그런 보상 범위, 보도라는 두 가지의 뜻으로도 시험에 다 나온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크레딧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크레딧은 우리는 이 단어를 딱 봤을 때 신용이라고만 여러분들이 보통 이 단어를 외우고 있죠. 크레딧. 근데 크레딧은 일단은 뭐 잔고라는 뜻도 있고요. 특히나 store credit 그러면 이것은 상점의 포인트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상점 포인트. 상점 포인트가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상점에서 구매를 한 다음에 뭐 옷 사이즈가 마음에 안 들어서 바꿔야 되겠어. 근데 그 상점의 정책은 현금 교환은 안 되고 대신 포인트로는 준다. 그리고 그 포인트를 나중에 언제고 사용할 수 있다. 그런 개념에서 store credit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현금은 아닌 거지만 크레딧 자체가 업체와의 신용 관계에서 만들어지는 신용인 거니까 그 신용을 가지고 나중에 인정해 주겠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상점 포인트라는 뜻으로 잘 사용되니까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decline이라는 단어. 나머지 별로 중요하지 않아 제가 다 뺐어요. 여기 다 뺐고요. D로 시작한 건 다 뺐고 deadline for debris, debit, debut, decade 뭐 이런 게 다 좀 별로 쉬운 것들이라서 다 제가 제거를 했고 decline까지 갑니다. Decline. Decline 감소라는 단어인데 decline은 여러분들이 명사일 때는 물론 감소 어렵진 않습니다만 이게 동사일 때는 감소되다의 뜻도 있죠. 근데 이게 이제 목적어를 갖게 됐을 때는 offer, decline an offer 그러면 요건 무슨 뜻이 되냐면 제안을 거절하다, reject의 뜻으로 시험에 잘 나와요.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dedication 중요하죠. 이 단어는 평상시 외울 때 dedication to, to 명사나 ing로 이렇게 기억을 해서 어디에 대한 헌신 이런 식으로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짝으로 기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deduction 뭐 그닥 중요하지 않아서 뺐고요. default 채무 불이행. Deficit 이라는 단어 중요한, 여기 나오네요. deficit은 적자라는 뜻인데 예산 적자라는 개념으로 시험에 가끔씩 나오고 있습니다. 뭐 회사에서는 돈이 많을 수도 있고 부족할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surplus라는 반대 개념은 이제 남는 거죠. 흑자의 개념. 잉여라고도 하는데 surplus는 남는 개념, deficit은 적자입니다. 부족한 거죠. 그래서 예산이란 말과 잘 붙어 사용되는 단어예요. 그 다음에 degree라는 것은 학위, 중요하지 않아서 뺐어요. deliberation 숙고, 요거 중요합니다. 숙고는 보통 뭐 이런 식으로 시험에 나와요. following, following이라는 게 뭐뭐 후에거든. much 한 다음에 그 다음에 deliberation 그러면 숙고를 많이 하고 나서, 그러니까 깊게 생각하고 나서 주어 동사 하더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숙고. deliberate라는 동사가 숙고하다거든요. 그래서 그런 뜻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자, deposit은 중요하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보증금이라는 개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deposit은 동사일 때는 어디다가 돈을 입금하다, 맡기다 이런 뜻이지만 명사일 때는 보증금이라는 뜻으로 사용되고요. Pay the deposit 그러면 보증금을 지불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요 단어가 detergent, 요 단어가 학생들이 선생님 말 듣고 요게 시험에 나와서 너무 기뻐요 그랬어요. 왜냐면 정답으로 바로 저저번 시험인가 나왔죠. detergent는 세제라는 뜻인데요. 뭐 제가 이제 이 단어 얘기할 때 학생들한테 뭐 에피소드로 아, 세제, 그 세제 detergent 세제라는 단어가 옛날에 무슨 에피소드 제가 하나 얘기한 것 같은데 좀 유치한 얘기입니다만 무슨 어떤 사람이 아주 지금 오래된 얘기예요. <laughs> 요새 트렌드를 벗어난 이야기인데 어떤 애가 얼굴 되게 하얀 애가 있어가지고 얼굴 새카만 애가 비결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기는 세제로 세수를 한다. 되게 특이하잖아요. 어떻게 세제로 세수를 할까 그랬더니 그래서 이 얼굴 새카만 애가 세제로 세수를 계속 했대요. 나중에 얼굴이 더 새카매지는 거야. 그래서 얼굴 하얀 애한테 이제 따졌대. 아니, 세제로 세수를, 아, 이게 좀 약간 목사님, 교회 목사님 유머인데 <laughs> 왜 세제로 세수를 하니까 얼굴이 더 까맣게 되냐라고 물어봤더니 걔가 이제 자기가 쓰는 세제 이름을 딱 보여줬는데 거기 세제에 뭐라고 써 있느냐면 뭐 하얀 옷은 더 하얗게, 색깔 옷은 더 선명하게 뭐 이렇게 적혀 있었대요. 그래서 얘가 이제 더 까매졌다라는 뭐 그런 이제 분위기 안 좋은 에피소드를 제가 얘기하면서 이제 현강 때 이런 얘기하면 벌써 이제 마음이 다칩니다, 학생들. <laughs> 그러면서 환불 사태 일어나고 막 그러는데 교회 목사님들 정도 레벨이죠. 이 정도는 할머니들이 재밌어하는. 아무튼 그 이야기를 엮어서 제가 이 단어로 설명을 해요. detergent는 세제라는 뜻인데요. 가끔씩 시험에 나와요. 이런 단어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좋은 팁을 하나 알려줄게요. 보통 화장실 같은 데 갔을 때 우리 뭐 대변을 보거나 앉아 있으면 좀 심심하단 말이에요. 물론 휴대폰 갖고 가서 있으면 괜찮은데 그럼 심심할 때 나는 뭐 하냐면은 주변에 있는 뭐 화장실 그런 세정제라든가 뭐 세제 뭐 이런 거, 화장품 이런 것들 이렇게 딱 봐요. 그럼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그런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은 다 영어로 뭐라고 적혀 있어요. 한마디씩. 영어 매뉴얼도 적혀 있고 설명서도 적혀 있고 그런 걸 이렇게 유심히 보세요. 그러면 그런 데 나오는 단어들이 꼭 나중에 파트 6나 7의 지문으로 나오는 단어랑 되게 비슷해지는 그런 현상을 보입니다. 그게 진짜 파트 6나 7에 나오거든요. 몇 번 저도 문제 푸는데 도움을 받은 적이 있어요. 거기서 나오는 단어 중에 파트 7에 아주 좋은 습관을 가지시면 좋아요. 이런 거 몇 년 정도 해야 도움되냐면 한 5년 정도는 그렇게 봐줘야지만 실제 시험장 가서 도움을 받게 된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eposit, deliberation, 어디가 detergent 얘기했죠? 그 다음에 이제 development, 요 단어 중요해요. 요 단어. 아, 이거 중요합니다. 요거는 아, 이거 중요하다 뭐라고 얘기를 할까? 이거 중요한데. 정답이 됐어요, 최근에. 우리는 이것을 그냥 개발 이러면 안 돼요. 이게 결론적으로 발전 사항들, 계속 나아진 것들을 뜻하게 되는데 시험에서 이 단어가 최근에 파트 6에서 답이 됐는데 학생들이 단순하게 이게 무슨 개발하다라는 단어의 명사라고 생각해서 근데 이게 개발된 것들, 발전 사항들이라는 뜻이 있어서 정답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deviation, deviation 편차 이렇게 너무 좀 난해해서 이건 뺐어요. digit 뺐고요. diligence 쉬운 단어라서 요거는 좀 조심해야 돼요. 요 diner는 왜 내가 멈췄냐면 우리 보통 요 단어가 뭐랑 되게 헷갈리냐면 디너 그럼 이거는 식사죠. 저녁 식사 그것도. 그지? 근데 또 diner 그러면 이게 식사하는 사람이라는 뜻도 있지만 식당이라는 뜻으로도 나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사람이라고만 알고 있으면 안 되는 단어예요. 읽는 방법도 달라요. 식사는 dinner지만 얘는 diner입니다. Diner. 그 다음에 우리 dining establishment라는 단어 있죠. 이거랑 같은 말이 결론적으로 dining establishment 그러면 이게 식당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diplomat 뭐 넘어가고요. Direction. Direction은 특히나 이 directions to 이렇게 보통 directions to s가 여기 빠졌는데요. S가 들어가야 돼요. Directions to 그래서 어디 쪽으로의 어떤 길 안내. 그러니까 이거는 뭐 directions to the hotel 그러면 호텔 쪽으로 가는 방법. 그런 식으로 시험에 나오는 단어고요. 길 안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discounted rate 그래서 할인된 가격 이거 뭐 중요하지 않아 넘어갈게요. Discovery 넘어가고 Disposal 전에 discrepancy라고 여기 있네요. 이 단어도 기억해 주세요. Discrepancy는 차이, 불일치 이런 단어인데 좀 난이도가 있지만 그래도 시험에 가끔씩 나오는 단어입니다. 어떤 차이나 불일치가 있을 경우에 뭐 우리한테 연락을 해달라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그런 문맥에서 정답이 돼요. 요건 암기법이 있어요. Dispose of 자체가 처분하다, 처리하다 이런 거거든. 그래서 요 dispose of라는 요 단어 앞에 a자만 딱 넣어주면 a dispose of 해서 a dispose도 안 갖는 물건들은 처분해야 된다. 그래서 처분이 됩니다. 이렇게 기억을 해보세요. A dispose도 안 갖는 물건들은 처분해야 된다. A dispose of, disposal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면 요거는 처분, 처리, 배치라는 뜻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disruption, 분열, 중단, 혼란. 원래 disrupt까지만 동사일 때는 이게 막 정신을 산란시키는 거거든. 내가 예를 들면 자, 이 강의하다가 이거 면도기인데요. <laughs> 이러고 있어. 그럼 도대체 저 사람이 지금 강의를 하는 거야? 아니면 면도를 하는 거야? 정신이 없죠? 이런 게 <laughs> 일종의 disrupt. 아, 그건 distract죠. 잠깐 헷갈렸습니다. Disrupt는 참 그게 아니고 붕괴시키다지. 순간 <laughs> 헷갈렸어요. Disrupt는 이거는 붕괴시키다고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은 distract. 요게 이제 관심을 분산시키는 거고. 그런 단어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Disruption은 그래서 분열, 중단, 혼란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distance는 요거는 뭐 유명한 단어지만 너무 쉬운 거 제가 뺐고요. 거리란 말이니까. Distinct advantage 뺐고 distinction, distinction 넘어가고요. Distribution, district, division은 왜 제가 여기다 적었냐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구분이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구분. 그러니까 division은 부서, 부문이라는 뜻도 기본적으로 있지만 추가적으로 책임을 어떻게 나누는지, 책임의 구분 이런 식으로 구분이라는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시험에서 각각의 책무가 어떻게 나눠지는지를 설명해주는 차트가 있다라는 문맥에서 division of 뭐 responsibility 하면서 책무의 구분이라는 뜻으로 시험에 나왔습니다. 부서나 부문이라는 뜻 기본적으로 있고요. Department보다 좀 상위 개념을 뜻하는 게 division이다. 마지막으로 duration, 이건 정답이 되게 많이 됐는데 duration은 자, duration 뭐 너무나 중간에 뻔한 단어들 다 제가 생략을 했고요. 마지막 duration인데 지속 기간 뜻이에요. 지속 기간, 지속되는 기간. 그래서 단순한 그냥 period 기간이라는 느낌보다는 뭐가 이렇게 쭉 지속되는 기간의 느낌을 갖게 되는 그런 단어로서 정답으로 나왔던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이제 명사 부분 공부하실 때는 제가 이렇게 찍어준 단어들 위주로 먼저 1차적으로 확실히 아는 단어 있는지부터 모르는 단어 있는지부터 확인해서 공부하시고요. 여기 다 됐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딱 그 필터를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필터를 풀게 되면은 싹 다 다 해서 이제 얘기 안 한 단어들까지 중간중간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단어도 한번 공부해보고, 어차피 이게 다 40회분의 기출 파트 5, 6에서 발췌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외워야지만 되는 거고요. 900점 이상 넘어가야 될 친구들은 한 회분 파트 5, 6를 풀어봤을 때 모르는 단어가 보통 많아봤자 한 3개, 4개 그 정도 수준이니까 그런 걸 제외하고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줘야 되는 것들 위주로 정리를 했어요. 꼭 공부를 해보시고 문제 푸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